예, 안녕하십니까. 앤셔니 김입니다. 아, 오늘 뭐 주말인데 잘 보내고 계신지요? 다름 아닌 오늘 어, 동생, 어, 예전에 우리 신암동 살던 동생, 예, 노성택이라고 한번 모시고 한번 썰을 한번 가볼까 싶습니다. 예. 뭐 딴 썰은 없고요. 이 동생도 나름대로 뭐 사나이다운 맛도 있고 살면서 여러가지 금융기관이나 이런데 오랫동안 근무한 친구라 그 경험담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돈을 필요하면 첫째로 가가지고 어, 은행부터 이렇게 대출을 받습니다. 받는데 은행이 만약에 대출이 안 될 때는 어, 또 이렇게 이금융이라든지 어? 보험, 또 새마을금고 같은 데 이금융을 대출을 받죠. 그것도 안 되게 되면 어디로 갑니까? 사금융을 가게 됩니다. 그에 대해서 한 말씀 내가 우리 노사장님을 통해 한, 한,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예, 노사장님 이야기해 주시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음, 사금융은 지금은 옛날에는 뭐 직장인들 뭐 직업이 없어도 뭐 내, 이제 내기 쉬웠는데 요즘에는 사금융이 잘 안 내줘요.
예. 음. 음.
음, 안 내기 때문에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뭐 해야 되겠습니까? 컨설팅을 통해 가지고. 예.
음, 예, 컨설, 어, 그, 그, 컨설팅을 통, 통해서 어, 뭐 상의를 한번 해보고 협조를 더 구하면 더 낫지 싶어요.
음. 예, 예.
예,
그런 대출을 받아가면 그것도 만약에 안 갚으면 신용불량자가 되잖아요.
예, 되죠.
근데 요즘 파산이나 이래 뭐 회생이 굉장히 절차가 까다로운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한 말씀 해주시죠.
음, 예.
어떻게 할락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음, 그러면 일단 변호사를 통하면 좋은데, 어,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신용회복위원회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돈을 갚아야 되니까, 예, 사람들이. 예, 예. 예, 예.
뭐, 법, 뭐, 법률구조공단, 그쪽으로 한번 전화를 물어보시면, 무- 무료로 또 파산하고, 뭐, 회생 절차를 갚을 수 있으니까, 회생은 직업이 있어야 되고, 파산은 직업이 없이 빚이 좀 있어야 되고, 그래가지고 이제 절차를 밟아가 하시면 좀, 음, 더 쉽게 할 수 있다고.
예, 예, 예. 음. 예. 아, 그러네. 예, 예. 음. 파산 절차는 금액이 뭐 법정용으로 오억 이상 나와 너, 있어야 된다.
아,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근데 그 금액이 작아도 됩니까? 예.
어, 예, 작아도 되죠.
예.
왜냐하면 이제 한 오천만 원 이상 정도.
예, 예, 예.
왜냐하면 이제 직업이 있으면 개인 회생으로 왜 달달이 갚을 소득이 있어야지만 회생을 받아주고 요즘에 칠 년, 오 년, 삼 년으로 이제 바뀌었죠.
예. 예, 예. 근데 우리 소비자들이 알고 있는 불법 대출이라든지 이런 데 받아가지고 신고하는 기간은 어디로 신고해야 됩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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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간이 뭐 많은데, 어, 뭐, 일, 뭐, 경찰서도 있지만, 뭐, 우리, 뭐, 은행 쪽으로 그때 뭐, 정확한 용어는 모르겠는데, 예, 금융감독, 예, 그거 있고 뭐, 다른 기관이 많으니까, 그 인터넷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건.
예. 음. 금융감독원 그런데 하면 되겠습니다. 예. 예.
음.
그럼 요즘, 요즘 이 기성을 부르고 있는 코로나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대구 시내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때 우리 노사장님 어떻게 지내시는지.
음, 저는 사실 뭐 제가 저희 일하는 직장이 사무실이 있습니다.
예, 예.
뭐 제 하는 일이 또 따로 있고, 그 저는 사무실에 뭐 안 나갔어요.
네.
안 나갔는데 지금 뭐 오월, 대구는 오월 오일부터 어, 오월 오일까지 이제 그 이제 사회적 거리 실천을 잘해가 끝날 수 있었는데 이태원 뭐 클럽 사건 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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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울의 이태원 클럽 사건, 예.
예, 그때부터 이제 그게 이제 또 대구가 뭐 또 코로나 어, 한두 명 더 생겨가지고 지금 또 우리도 뭐 조심하고 이제 사회적 거리 실천을 더 잘해야겠죠.
예, 예. 어, 예. 한동안 대구에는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데 요즘 들어가지고 경명예고로 해가지고 또 한번 몇십 수십 명이 생겼더라고요.
음, 예.
예. 앞으로 이게 코로나가 얼마나 정도 가 있습니까? 우리, 어, 우리 노사장님 생각으로, 예.
제가 볼 때는 이게 재앙이 왔는 것 같은데 이게 재앙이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음, 재앙, 예.
그렇지만 이제 우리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이 더 사회적 거리 실천을 하셔가지고 더 우리가 뭐 문자 오는 거 있잖아요.
예.
뭐 어떤 기관에서 예, 예, 그런 걸 이제 더 보고 더 실천을 잘 해가지고 어, 국민들이 더 사회적 거리 실천을 잘 해가지고 조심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겨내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예. 재앙, 예. 재난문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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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노사장님도 어릴 때 이 사나이 생활을 좀 하셨는데, 대구 시내 선후배 지간 이 의리나 그런 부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어, 저는, 어, 의리 있는 분들도 계시고, 다리 걸쳐가지고 하는 사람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이 원래 우리 생활은 가정도 버려야 되고, 저는 그래, 뭐, 뭐, 가정도 버려야 되고, 뭐, 저도 뭐, 학교 다닐 때, 어, 유도 생활 선수도 했고, 국민학교 씨름도 하고, 그래가 전국대도 뭐, 입상도 하고 했는데, 그래가지고 뭐, 그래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예. 아, 예. 예, 이런 생각, 예. 예, 예.
뭐든지 사람은 인성이고, 어디에 있든 인성이고, 베풀고 살아야지 대우를 받고, 독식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무조건 어디든지 도태가 되겠고, 뭐든지 선배 같으면 동생한테 솔선수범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예.
하여튼 오늘 많은 말씀 들었는데요. 앞으로 이 사회 경제나 우리나라 이 경제 태반에서 금융이라든지 통신 전망이라든지 앞으로 뭐 에이아이 인공지능이라든지 이에 대해서 전망을 좀 아시는 게 솔선수범하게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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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 제가 이게 뭐 선배님 되시는데, 어, 물으니까 제가 뭐 아는 상식은 인공지능이 이제 뭐 용어로 뭡니까?
예. 예. 에이아이, 예, 예,
에이아이입니까? 인공지능이 예를 들면 이제 안내양이나 일이사 안내양이나 컴퓨터 이제 로봇으로 다 되고, 뭐 이제 차도 이제 우리가 이제 자율 이제 저절로 운전할 수, 이게 사 차 산업혁명 그 맞죠, 맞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자율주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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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어, 예. 그거로 바뀌면 이제 예를 들면 직업을 처음부터 어, 젊은 세대들은 이걸 준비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미래를 그런 쪽으로 바뀌기 때문에, 예, 이제 지금 이 사람들이 할 수, 할 수 있는 직업보다 이제 점점 이제 인공지능이 로봇가 하는 지능이 직업이 많이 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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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에 뭐 편의점 알바생도 로봇가 할 수 있고 뭐 그래 생각합니다.
음, 예. 아, 예. 그런 시대가 곧 오겠네요.
그 지금 제가 하고 싶은 건 갑작스러운 질문입니다.
예.
제 의견을 얘기했는 거지 미리 준비됐는 건 아니라고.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제 지식을 그냥 조금 뭐 처음 유튜브를 하니까 좀 뭐 좀 당황스럽긴 당황스러운데 지금 식은땀 너무 하지만 그냥 제 생각을 그냥 어설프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네. 예. 카메라 의식하지만 부드러운 대화로 그냥 가신다 생각하면 되는데, 어, 예, 예, 예.
음, 예. 아, 예. 그게 저는 아직 방송, 방송이 익숙지가 않으니까 좀 목소리도 또 성대부가 좀 쉬고, 예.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예. 목소리가 참.
죄송합니다.
자, 우리 노성택 사장님도 옛날에는 참 대구 시내를 이끌어 나가는 그런 하나의 어, 기반이 되었다 하는 그런 분인데, 제가 이런 조제를 왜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하냐 그러면, 지금 뭐 이렇게 방송에 보시면 건달설이라든지 옛날에 마곤이라든지 명천님이라든지 박호님이라든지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터무니없는 그런 걸, 어, 없는 사실을 갖다가 가장 표현해 갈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죠.
예. 음.
예. 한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 그걸 갖다가 아니라 하는 거는 보다는 이렇게 보면 가장 표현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인생을 이렇게 살다 보면요, 이런 게 있습니다. 솔선수범하는 것도 좋고, 두 번째는 솔직 담백하게 이야기하는 것도 좋지만은, 정 뭐냐, 선후배지간끼리 이 의가 있어야 된다. 의. 그렇다고 해서 돈으로 갖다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고 그 사람 마음을 헤아려 가지고 어려울 때 좀 같이 해주는 그런 의가 있어야 되는데, 요즘엔 전부 다 자기가, 자기가 잘났다 하니까 자기 나름대로 가지만은 절대 혼자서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죠?
예.
예, 같이 살아가야 되고, 예.
그 제가 한마디 하고 싶은 젊은 뭐 친구들인지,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인생은 새옹지마고, 저도 마, 많이 힘들었습니다.
음. 예.
힘들 때도 있고, 뭐, 진짜, 뭐, 죽고 싶을 때도 있고, 뭐, 괴로워서 술 먹고 자빠질 때도 있고, 뭐, 빚도 내고, 근데 잘 나갈 때도 있지만, 근데 제가 딱 요즘에 느끼는 건, 네, 결혼도 안 총각이지만, 어, 안 해서 뭐 하는 것이 하면 다 된다는 생각이잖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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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력이 좀 많이 들어가야 되겠죠. 예, 예.
예, 그, 그건 노력도 대기만성도 가만히 있어가 대기만성이 아니고 노력을 해야지만 하늘에 스스로 돕는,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예, 예. 그렇죠. 예. 음. 예.
근데 용기를 내라, 그지?
예.
무조건.
예.
안 해가면 지리지 겁내지 말고 하면 다 됩니다.
예.
파이팅 합시다.
화이팅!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십 분 정도 요약해갖고 방송을 보낼 건데요. 자, 우리 국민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우리 노성택 선생님, 유독, 유튜브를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한번 한 말씀 해주십시오.
음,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비제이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음, 비제이로서요?
네, 어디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을 것인데 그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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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항상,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장애물을 피하는 게 아니고 뛰어넘어야 되고 걸리면 부수고 가야지만, 어, 한, 뭐 결혼은 한 가정을 이룰 수 있고 뭐든지, 어, 사회도 뭐 이겨낼 수 있고 코로나도 이겨낼 수 있고 뭐, 뭐 약한 마음 먹지 마세요.
젊은 친구분들에게 하셔도 좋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사람 마음 먹기 달렸어요.
예.
제가 딱 느끼는 게 그랬어요. 어릴 때도 저도 막 너무 힘들게 자, 자라고, 근데 우리 제 삼형제 둘째인데 우리 형도 잘 되고 동생도 잘 되고, 저도 뭐 어릴 때 뭐 운동하다 보니까 힘이 있다 보니까 또 사고도 좀 치고 사실 그렇지만 요새 행복합니다.
음. 예. 예. 음.
왜? 열심히 하니까 하면 되더라고요.
뭐 코로나 때문에 가지만 그래도 남들보다 뭐, 뭐 벌이도 남들보다 좀 하고 내가 베풀 수 있고 살고 뭐 손님에게 뭐 맛있는 거 차 한 잔, 밥 한 끼, 술 한 잔 항상 사고 있고 매일 뭐 그런 남자 당당해.
예, 맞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지금 사, 자, 마지막으로 시간이 다 돼가는데, 자, 우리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열심히 살고, 이 역경을 얘기나 한마디로 말해갖고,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하고 짧게 이야기하고, 이 방송 마치겠습니다.
베이스가 당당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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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자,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하고 활기차게 삽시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화이팅!
파이팅!